자, 이번 시간에도 어, 본 사이트의 핵심 역, 역동적인 요소인 요 어, 배너 부분을 한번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너 부분. 자, 지금 gate 점 피에이치피 보시면은 어, 지금 두 개의 에, 레이어로 지금 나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파일 하나 만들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파일명을 배너 레이어라고 해서 명명을 하고 작업해 보겠습니다. div. 자, 그러면은 어, 일단 표를 한번 어, 만들어서 안에다가 이미지를 채워 넣는 방법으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표를 만들고요. 일 행짜리 열을 이 행, 그리고 열은 예, 삼 열. 자, 이 행 삼 열 표를 만들었고요. 자, 요거를 백 퍼센트를, 백 퍼센트를 죽이고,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셀을 병합을 시키겠습니다. 세 개의 셀을 선택을 하고, 어, 셀 병합을 시키겠습니다. 자, 코드상에서도 지금 병합이 됐고요. 그렇죠? 여기다가 지금 우리가 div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 각각의 셀, 각각의 셀에다가 아래에 버튼을 넣겠습니다. 자, 버튼 이미지 확인하겠습니다. 비 원, 비 투, 비 쓰리입니다. 자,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일단 요거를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자, 비 원, 그리고, 어, 나머지는 어려울 게 없죠. 자, 요걸 갖다 그냥 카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싹 긁어서 붙여넣고, 자, 이미지의 크기 부분 지우시고 비 투, 자, 비 쓰리 이렇게 하고, 예, 크기, 교, 크기 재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버튼을 지금 우리가 삽입을 했고요. 윗셀, 예. 자, 여기다가, 어, div 태그를 넣어보겠습니다. div 태그 에이피 div, 에이피디브를 넣고요. 자, 에이피디브에 요 안에다가 이제 예, 이미지를 넣어야겠죠. 이미지를 집어넣어야겠죠. 씨원, 씨투, 씨쓰리네요. 씨원, 씨투, 씨쓰리. 자, 씨원, 씨투, 씨쓰리입니다. 씨원 넣고서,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자, 요 레이어의 예, 사이즈와 이미지 사이즈를 일치시켜 주겠습니다. 레이어의 사이즈와 이렇게 이미지의 사이즈를 카피해서 긁은 다음에 에이피디브 원, 어, 우리가 방금 생성한 여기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됐습니다. 이제 이미지의 크기와 레이어의 크기를 일치시켰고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 height 값도 어, 요 셀에다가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Height 값 적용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요걸 또 에, 예, 추가적으로 어, 에이피디브를 더 만들겠습니다. 이 셀에다가 자, 추가적으로 에이피디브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그 div 안에다 그렇죠, 이미지를 삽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에이피디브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삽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피디브 투와 쓰리의 스타일 시트 값도 동일하게 예, 만들어야겠죠. 갖다가 그냥 붙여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 넣으시기 전에 어, 지금 특이사항이 이게 예, Z index 값만 이렇게 예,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똑같고요. 자, 여기다가 이미지를 삽입하면 되겠죠. 자, div에다가 긁은 다음에 아, 지금, 예, 지금 코딩이 살짝 잘못됐네요. 자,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지윅으로 작업을 하신다 그래도 어, 코드상에 이렇게 오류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design view에 의지하지 마시고 항상 코드 view에 중점을 두시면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width와 height 값을 죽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씨쓰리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에이피디브 요소 창을 열어서 자, 나머지는 다 눈을 감고 예, 첫 번째 요것만 이렇게 눈을 어, 눈을 띄운 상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나머지는 다 감겨주고, 자, 됐고, 이제 예, 이제 요 버튼을 클릭했을 시에 예, 첫 번째 에이피디브가 어, 보여지게끔 작업을 해야겠죠. 자, 태그 관리자에서 이미지 교체, 요소 표시 숨김을 넣고, 자, 요거는 다 숨김으로 맞춰주시고 에이피디브 원 어, 표시로 하시고, 어떤 마우스 이벤트 발생 시에 on mouse over 발생 시, 그리고 하나를 더 어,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소 표시 숨김에서 싹 다 이번엔 숨기는 거예요. 어떤 요 이벤트 발생 시에, 그렇죠? 마우스 커서가 요 객체로부터 예, 아웃 됐을 때 on mouse out, mouse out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예, 이벤트 발생 시에 스크립트를 어, 구현을 했고요. 이제 저장을 하고 또 살펴봐야겠죠. 익스플로러에서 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제대로 보이고 있죠? 근데 지금 어, 살짝 어, 좀 레이어 위치가 지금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스타일 시트에서 직접 어, 수정을 하시는 것이 편합니다. Top 부분에서 이걸 한 이 픽셀 정도 죽여 보겠습니다. 이 픽셀, 이 픽셀 죽이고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나아졌죠?
자, 이제 나머지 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요소 표시 숨김에서 자, 어, 모두 다 숨겨요. 어떤 때 숨기죠? 그렇죠. On mouse out. 자, 요소 표시 숨김. 가운데 것만 보여줘요. 언제 보여주죠? 그렇죠. On mouse over. 자, 다시 선택을 하시고 이 요소 표시 숨김에서 세 개를 다 숨깁니다. 언제 숨깁니까? 그렇죠. On mouse out. 자, 마지막 거 에이피디브 쓰리만 보여줍니다. 언제 보여줘요? 그렇죠. On mouse over 이벤트 발생 시에 on mouse over. 자, 이제 스크립트 관련해서 작업은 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예, 스타일 시트에서 자, 레이어의 위치를 조금 더 음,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조금 살짝 뜬 느낌이죠? 십. 음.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너무 내려왔죠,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 그 전에 지금 어, body에 어, body의 마진을 일단 설정을 한, 해야겠습니다. 마진. 자, 마진을 설정을 하고, 하고 보면 이렇게 꽉 찬, 예, 전체 문서에 꽉 차게 지금 됐죠? 자, 이제 레이어 위치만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어 위치만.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딱 맞습니다. 어, 이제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스타일 시트를 또 동일하게 만들어야겠죠? 자, 스타일 시트를 에이피디브 원과 동일하게 만들겠습니다. Left하고 top. 어, 요것만 갖다가 붙여놓으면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완전하게 어, 동일하게 우리가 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부분과 동일하게 지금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 각 아래 버튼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시에 이렇게 이미지가 보여지는 효과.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살짝 문제가 있습니다. 어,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 보니까, 그렇죠. 버튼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시에 변, 에, 레이어로 어, 바뀌어져 보이는 것은 좋은데, 자, 버튼 바깥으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뺐을 시에 완전히 이미지가 사라져 버리는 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예, 일단 예, 마우스 아웃 효과를 죽여 보겠습니다. 마우스 아웃 효과. 자, 아웃 효과를 죽여 보겠습니다. 자, 각 버튼에서 마우스 아웃 효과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죠? 그렇죠? 마우스 아웃 효과를 죽이니까 자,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